여러분 안녕하세요. 섬마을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열무김치가 먹고 싶어서 시장에 갔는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곱으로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열무를 심어 먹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씨앗을 사가지고 왔는데요. 자, 봄, 가을에 아주 잘 자라는 채소죠. 이 열무는 김치도 담아 먹고 또 열무 물김치도 담아 먹고 또 텔레비전에 보니까 이 열무를 이용해서 부침개도 만들어 먹더라고요. 저는 부침개는 해먹지 못했는데요. 이제 한번 잘 자라면 해먹어 봐야 되겠습니다. 또 열무김치 잘 익은 거 이제 입맛 없을 때 비빔밥 해 먹으면 정말 맛있죠. 이 열무는 효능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시력도 보호해주고 요즘같이 면역력 챙겨야 될 때 면역력도 향상시켜주고요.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에 원기 회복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소화 기능도 향상시켜주고 인삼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이 이 열무에도 들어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고혈압, 저혈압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자, 이 열무는 제가 이제 딱 4일 동안 기른 건데요. 굉장히 많이 자랐죠? 페트병에 심어가지고 딱 4일 자랐는데 이렇게 자랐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먹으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냐고요? 조금 이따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열무를 씨앗을 파종할 건데요. 자, 여기에 이제 이것은 상토인데요. 이 상토에는 식물이 자라는데 필요한 영양분이 다 들어있고요. 또한 벌레가 있지 않기 때문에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 실내에서 이제 채소를 키우시는 분들, 화초를 키우시거나 하실 때 이 상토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거름이 섞인 그런 흙 사용하시지 말고요. 상토나 또는 배양토라고 하는데 이건 이제 코코넛 나무로 해서 만든 건데요. 자, 이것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가격도 50리터에 9,000원 정도밖에 안 하기 때문에 아주 착한 가격이고요. 한 포 사시면 굉장히 오랫동안 쓰실 수 있습니다. 이제 종묘상이나 이제 씨앗 파는 농약방 같은 데 가시면 있고요. 인터넷으로 구입하셔도 되고, 또한 이제 조금만 사실 거면 대형 마트나 다이소 가시면 소량으로 팔기 때문에 쉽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아파트 같은 데서 일반 흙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벌레 생깁니다. 개미도 있고요. 자, 이제 식물을 심으실 때는 네모난 거 사용하시면 이제 정리하기도 편하고요. 좋습니다. 자, 이 페트병 한 가운데서 하나, 둘, 두 번째 칸을 자르겠습니다. 이미 만드는 법 아시는 분들은 건너뛰기 하시고요. 자, 저는 여기에 구멍을 뚫겠습니다. 물이 흘러서는 안 되는 곳에 이제 키우실 분들은 구멍을 뚫지 마시고 물 받침으로 이용하시고요. 자, 뚜껑에 구멍을 5개 뚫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 흙을 많이 담기 때문에 혹시 구멍이 막힐 염려가 있으니까, 자, 이것은 마사토인데요. 1,000원어치 사시면 아주 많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자, 이 상토는 제가 물을 좀 넣어서 살살 비벼 놨습니다. 약간 촉촉한 상태이고요. 이렇게 하셔야 물을 줬을 때 금방 흡수가 된답니다. 자, 요 정도 담아 주시고요. 자, 씨앗은 여기 1,000원이라고 써졌죠? 이거 다이소에서 사왔는데요. 자, 씨앗이 아주 예쁘죠? 보석 같습니다. 자, 씨앗을 너무 많이 심지 마시고요. 제가 심어 보니까 발화율이 거의 100%에 가깝더라고요. 자, 요 정도 심어 주시고요. 자, 씨앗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흙을 자, 살살 덮어주세요. 자, 보통 흙은 씨앗의 2배, 1.5배에서 2배 정도, 그 정도로 덮으시면 됩니다. 자, 완성했고요. 자, 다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자, 구멍을 뚫지 않으셔도 되고요. 저는 물이 빠지게 하기 위해서 구멍을 뚫었고요. 자, 뚜껑에도 구멍을 5개 정도 내주시고요. 자, 마사토를 넣어 주시고요. 흙을 너무 가득 담지 마시고요. 조금 남겨주세요. 자, 씨앗을 하나씩 간격을 좀 두어서 뿌려주시고요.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화분 또는 스티로폼 상자에 심으셔도 되고요. 자, 흙을 살살 뿌려주시고요. 꽉꽉 누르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 열무는 씨앗도 크고 힘이 세서 잘 이제 뚫고 나오더라고요. 또한 상토가 가볍기 때문에 금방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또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열무 씨앗이 이제 다이소께 1,000원이라 샀는데 이게 싼 거는 아니더라고요. 이제 시중에 파는 건 한 2,000원 정도에 파는데 양이 훨씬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개 하실 분들은 꼭 다이소 거 사지 않으셔도 시중에 거 사시면 오히려 그게 더 경제적인 것 같습니다. 몇 개만 심으실 분들은 다이소 거 사셔도 되고, 제가 해보니까 그렇습니다. 자, 씨앗이 아주 잘 보이죠?
한 이틀 후면 이제 씨앗이 발아돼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불리지 않고 막바로 파종하셔도 됩니다. 불릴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제 씨앗은 제가 다 파종했고요. 자, 이제 물을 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거는 제가 미리 심어 놨고요. 미리 물을 축여서 이제 파종을 했기 때문에 물이 금방 스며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물을 주시고 조금 내려가기를 기다렸다가 이렇게 주시고요. 자, 혹시 씨앗이 이제 위로 보이면 흙을 조금 더 덮어주시기 바랍니다. 흙이 가볍기 때문에 간혹 씨앗이 보이는 경우가 있으니 자, 흙을 조금 더 덮어주셔도 좋고요. 자, 이제 물을 주실 때는 물이 아래까지 다 내려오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위에만 물 주시면 이제 식물이 자라는데 지장이 있기 때문에 항상 식물에 물을 주실 때는 항상 아래쪽까지 물이 잘 나오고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치워 놓고요.
자, 요거는 아까 심은 거고요. 자, 요거는 무순이라고 합니다. 새싹 채소죠. 자, 와, 뿌리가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엄청 길죠? 자, 이거하고 똑같죠, 여러분? 무순 똑같은데요. 자, 요거는 먹어도 되는데 요거는 먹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요건 아까 제가 심은 거죠? 심은 건데, 자, 원래 씨앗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흙하고 똑같은 색깔이죠? 자, 그런데 아까 심은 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죠? 이렇게 색깔을 입힌 거는 이제 씨앗이 듬성듬성 심어야 되는데 이제 흙 때문에 흙하고 비슷한 색깔이라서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색깔을 입힌 것 같고요. 이거는 종자 소독이 되어 있습니다. 씨앗을 종자라고 하는데 우리가 심는 씨앗은 종자 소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어린 이 새싹은 절대로 드시면 안 되고요. 이제 이게 떡잎인데 이 떡잎 사이에서 본잎이 나와 가지고 어느 정도 먹을 만큼 크면 그때는 먹어도 됩니다. 그런데 이건 절대 드시지 마시고요. 자, 이제 본잎이 나가지고 어느 정도 크면 솎아서 여기에는 한 2개나 3개 정도만 남겨두고요. 다 솎아내서 이제 그것은 비빔밥이나 샐러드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꼭 본잎이 몇 장 나와 가지고 어느 정도 먹을 만큼 자란 다음에 이제 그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가 키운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스티로폼 상자에도 심어놨죠? 엄청 잘 자라지 않았나요, 여러분? 촘촘하게 이게 4일 동안 자란 겁니다, 여러분. 4일 동안 자란 건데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자, 몸에 좋은 열무 여러분도 한번 심어 보시고요.
이 더운 날씨에 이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